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한국항공우주 종목 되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 코드번호 공사칠팔일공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일 오후 한 시 사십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한국항공우주 좀 가지고 왔는데요. 뭐 주가가 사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 좀, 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오르면서 주식시장의 돈이 채권시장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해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좀 단기적으로 악재가 나오면서 주식이 조금, 어, 지-, 지수가 조금 무너졌었죠. 무너졌었죠. 그러나 지금 현재, 어, 바닥을 다지면서 돌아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여기는 조금 꼭, 꼭 좀 지켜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저희 주식시장도 조금 안전하게 조금 이끌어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해외 증시 같은 거 같은 경우는 음, 어제 좀 나스닥 지수가 그저께는 좀 강하게 올라와서, 어, 돌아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는데, 오늘 밤에, 어, 그저께, 어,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오늘, 오늘 밤에 조금 지수를 조금, 음, 좀 꾸준하게 좀 확인을 좀 해볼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어, 오늘 조금, 음, 한국항공우주를 조금 가지고 왔는데, 어, 어쩔 수 없이 좀 대형주다 보니까는 시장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조금 지수가 빠질 때 조금, 음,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 지금 보시면은 조금 뉴스를 조금 가지고 왔죠. 뉴스를 가지고 왔다. 뭐 그린수소 다음으로 한국우주산업 김승연 한화 회장에 대해서 미래 먹거리를 정면 돌파할 것이다. 어, 경영 복귀, 우주, 어, 항공우주산업 미래 먹거리 낙점하여 투자를 이어가고자 한다. 미래 사업에서 세계를 상대로 미래 성장 기회를 선점해 달라 하면서 미래 모빌리티 그리고 그린수소 에너지, 디지털 금융 솔루션과 함께 한국 항공우주산업을 지목을 했죠. 그래서, 어, 쎄트렉 아이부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부터 시작해서 쎄트렉 아이의 최대 단일 주주가 된다. 그동안 항공우주 사업을 관련해서 엔진 등, 어, 발사 추진체를 담당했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번 인수로 위성 사업까지 범위를 넓힐 수 있게 되었다. 어, 이런 이슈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이제 뭐 우주 산업에 관련된 모든 주식들이 조금 강하게 올라왔을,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어, 한국항공우주 주가 전망, 뭐 주가는 뭐 매출은 좀 줄어들고 있는데 뭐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유리한 블루오션 우주산업.
우주산업 소개. 일단 우주산업을 선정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 그리고 산업 발전을 통해서는 우주산업에 관련된 그런 것들이 조금 필요하다라고 좀 되어 있고, 어, 최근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뭐 화성으로 이주를 한다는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조금 관심 깊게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거를 조금 말씀드리려고 좀 가지고 왔는데, 어, 최근에 이제 보시면은, 어, 최근에 굉장히, 어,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그래서 제가 이쯤에서 이제 방송을 찍을 때 시작을 해서 못해도, 어, 삼만 육천 원까지는 가지 않겠냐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약속을 좀 제가 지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좀 폭으로 조금 떨어지고 있는데, 어, 일단 지지점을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한다면은 지지점은 지금 현재 삼만 이천 원 정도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삼만 이천 원을 만약에 단기적으로 조금 지지를 해준다고 한다면은, 그리고 어디야 삼만 천 원 여기를 지지를 해준다고 한다면은 계속적으로, 어, 상승할 수 있을 그런 모멘텀은 아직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일단 여기서 이제 좀 지지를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뭐가 있죠? 일단 수급을 봐야겠죠. 수급. 수급을 이제 기관 쪽에서 지금 수급이 외국인 쪽에서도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한 번에 다 팔고 나가진 못합니다. 왜냐면은 그만큼 뭐 호가창이 엄청나게 탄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호재를 띄운 다음에 만약에 팔려고 한다면 호재를 띄워서 어, 개인 물량들 엄청 많이 들어왔을 때 물량을 넘기고 나갈 가능성은 있어도 아무런 호재 없이 주가를 올리고 팔려고 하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 조금 뭐 올라간다고 한다면, 어, 지수를 좀 넓게 봤을 때, 주봉으로 봤을 때는, 어, 일단, 어, 백이십일 번 끈, 뚫었었고, 그리고 거래량을 터졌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 간다고 한다면은 못해도 한 사만 팔천 원까지는, 어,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길게, 중장기적으로 좀 길게, 중장기적으로 조금 호흡을 좀 길게 좀 가져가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한국항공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AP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한번 쳐보시면요. 여기 위에 상단 링크에 AP투자연구소를 어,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어, 무료 추천 종목을 어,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는 어, 저희 이제 구독자분 그리고 무료로 공부할 수 있는 어, 주식 자료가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요, 어, 주식 자료, 뭐 정치 테마주, 뭐 이내 이낙연 관련주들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뭐 재무 분석이나 이런 것들 좀 부, 좀 부족하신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알오이, 자기 대본 이익률 이렇게 하시면은 좀 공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여기 초록색 깜빡깜빡 되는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월 이일 화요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요. 김용재 소장님께서 어, 일곱 시 삼, 일곱 시 사십팔 분에 어, 매일매일 일찍 출근하셔서 어, 거기에 따른 뭐 이런 정보들, 주식 관련된 정보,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기 전에 어, 꼭 읽어보셔야 될, 어, 그런, 어, 사항들이 좀 나오고 있고, 보시면은 뭐 미국 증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곱 시 사십 분부터 이제 시황이랑 그리고, 어, 미국, 어, 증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새벽에 이제 자면서 나왔던 이런, 어, 이슈들을 보신다고 한다면은, 어, 주식 하시면서 조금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투자 리스크의 가장 큰 요인으로 꼽혔던 국채 금리의 상승세가 진정이 되면서 투자 심리가 살아났다. 이런 것들을 말씀드린다고 합니다. 일단 아홉 시가 되면요. 이제 아홉 시가 되면은 음, 서진 오토모티브 현재가 기준 매수, 그리고 일 차 목표가랑 손절가를 대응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만약에 수익 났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종목명해서 사 점 팔이 퍼센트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어, 에스제이 솔루션즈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좀 멘트를 남겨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수익 나시는 것들은 목표가를 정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어, 손실이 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어, 손실에 따른 대응 전략을 따로 제시해 드린다라는 거를, 어, 참고를 해보시면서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